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 풀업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를 하고 나서 풀업 같은 경우에 근처 산에 가서 제가 자주 가는 공원에 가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밖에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한두 명 계셨는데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야외에서 상의 탈의를 하고 풀업을 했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군대 생각도 나고 기분 좋게 잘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풀업을 할 때는 총 개수만 생각하고 그냥 기분 좋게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 억지로 고개를 바 밑에 들어가게 억지로 고개를 숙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마를 스치자마자, 바벨이 이마를 스치자마자 바 밑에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방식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오버헤드 프레스를 할 때는 이 등에 견갑골에, 물론 몸통 전체로 버텨지는 거지만 특히나 이 견갑이 등에 붙어있는 느낌이 나면서 견갑골에 걸려있는 느낌이 유지되면서 이렇게 프레스를 밀고 내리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근데 고개를 이렇게 이마에 바벨이 지나자마자 고개를 숙여버리면은 이 견갑골이 걸려있는 느낌이 빠져버립니다. 이마를 지나자마자 고개를 이렇게 앞으로 넣으려고 일부러 고개를 숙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렇게 하게 되면 등에 이런 걸려있는 견갑골의 안정성이 떨어지고 견갑 아래에 받아지는 느낌에서 이 등 상부로, 어깨로, 삼각근으로, 이렇게 삼각근으로, 승모근으로 이 걸려있는 지점이 변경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그때 많이 흔들리게 되고 몸통 전체로 미는 게 아니라 제가 저번에 하는 실수처럼 일부러 삼각근만 쓰는 것처럼 더 적은 근육이 써지면서 마지막에 팔이 펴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개를 억지로 넣는 게 아닙니다. 고개를 바 밑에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밀면서 자연스럽게 등상부가 바 밑에 들어가지는 겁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견갑골이 받아지는 느낌, 그 감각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감이 빠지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프레스를 하려고 하면 제가 할 때처럼 고개가 숙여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턱이 들려있는 상태로 이렇게 밀리게 됩니다. 제가 가장 많이 보는 실수가 스타팅 스트렝스 위주로 프레스를 하신 분들이 이렇게 힙 반동을 쓰고 재빨리 고개를 넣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이 팔이 옆으로 날개처럼 뒤쪽으로 등 쪽으로 빠지게 되고 몸통 전체로 미는 게 아니라 이 한쪽의 힘만 겉에 힘만 써서 미는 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프레스를 할 때는 이 견갑이라던가 등이 받아진 느낌이 계속 유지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것과 관련해서는 이 쇼츠로 좀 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아주 작은 차이로 인해서 겉으로 보기에 거의 티나지 않는 걸로 인해서 정말 많은 중량의 차이, 안정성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방식들을 참고해서 계속 내 자세를 만들어 가신다면 정말 빠르게 좋아지실 수 있고 몸도 빨리 좋아지고 아픈 것도 없어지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스스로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그 근본적인 그 자세, 예를 들어서 오버헤드 프레스라면 지면이랑 멀어지게 가장 안정적이게 밀어야지라는 생각을 갖고 하는 그런 근본적인 자세를 하면서 스스로에게 맞는 자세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일단 그런 감이 없으신 분들, 특히나 제가 하는 말을 이렇게 참고해서 연습하신다면 분명 정말 빠르게 다치지 않고 계속 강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